이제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을 기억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한 분만 집중하며 사모하는 심령으로 예배할 때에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 주님 행하실 새로운 일들을 기대하며 믿음 가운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부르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자기 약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몰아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그리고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탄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이십 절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이어서 오늘 십팔 장도 바벨론에 관한 말씀입니다.
아, 사실 십육 장 끝부분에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언급이 잠깐 나오기는 했는데요. 본격적인 이 바벨론에 대한 내용은 십칠 장과 십팔 장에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팔 장은 바벨론의 실체에 대해서 무게를 싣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십팔 장은 그 바벨론이 멸망하는 선언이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 보니까 하늘로부터 큰 권세를 가진 한 천사가 내려오는데 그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지 온 땅이 환하게 밝아졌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천사가 큰 소리로 외치기를, 이 절의 내용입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큰 성이라고 부를 정도로 난공불락, 절대 무너지거나 망할 것 같지 않은 그 바벨론이 무너질 것이다가 아니라 무너졌다, 이미 기정, 기정 사실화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그것도 너무나도 순식간에 일어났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새 번역을 읽어드리면, 그들은 그 도시가 당하는 고문이 두려워서 멀리 서서 화를 입었다, 화를 입었다, 큰 도시야, 이 강한 도시 바빌론아, 너에게 심판이 한순간에 닥쳤구나. 참 무서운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류 역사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는가, 그런 비슷한 경우가 있는가 생각을 해보다가 한 나라가 떠올랐는데요. 왜 이전에 그 소비에트 연방공화국, 소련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죠. 그때 소련 대통령이 이 뭐예요? 머리에 지도 같은 뭔가가 이렇게 있었던 미하일 고르바초프였는데, 아무튼 그 당시에 소련은 미국과 패권 다툼을 할 정도로 강력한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그 소련이 붕괴되어 버린 것이죠. 평범한 사람들이라면 그런 일이 어떻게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날 수 있을 것인가 예상을 할 수 없었을 텐데, 세상은 그 소련의 붕괴의 원인을 뭐 경제, 뭐 리더십, 또 뭐 이데올로기, 민족주의 여러 가지 것들을 언급하고 있지만, 저는 순전히 그냥 개인적으로 그 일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무너질 것 같은가요? 그렇다고 생각하는 분은 한 명도 없지 싶습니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겠죠. 그렇다면 중국이나 러시아가 무너진다, 그거는 좀 우리가 바라는 바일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그리고 일하시면 그와 같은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나라가 됐던 그 나라가 음녀, 바벨론과 같이 되어버린다면 그 결과는 오늘 본문의 바벨론이 당한 그 멸망, 멸망과 다르지 않을 것이에요. 사실 지금 우리에게 이 바벨론이 무엇이고 어떤 의미인가에 대한 고민과 연구가 그동안 오랫동안 굉장히 많이 있어 왔지만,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이 세상에 어떤 바벨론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그것이 기세등등 하더라도 어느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 성도들을 향한 이런 말씀이 울려 퍼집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여러분, 이 음성, 이 메시지 어디선가 듣거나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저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무너질 때에 롯의 가족들을 구원해내려고 하나님께 보내셨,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천사들의 외침이 떠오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유황불로 무너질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기도로 롯의 가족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고, 그래서 두 천사를 보내주셨어요. 천사들은 롯에게 자기들이 이제 이 소돔을 멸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너의 식구들을 다 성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라 라고 말을 했는데, 그때 롯의 사윗감들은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롯도 사실은 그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는지 천사들이 다시 재촉하여서 서둘러 떠나라고 꾸물거리다가는 소돔 사람들과 함께 죽고 말 것이다 라는 그런 경고를 했지요. 바닥 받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롯이 꾸물거리자 천사들은 롯과 아내와 그리고 그의 두 딸을 손을, 그 딸의 손을 끌어잡아서 잡, 잡아 끌어서 성 바깥으로 대피시키고 말았다라는 내용이 창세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일이 지금 당장 우리들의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어느샌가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세상에 완벽하게 적응하고 동화되어 아무런 불편함이 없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바벨론이라는 이 세상에 흠뻑 젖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말이죠. 이 죄로 가득한 이 세상, 이 바벨론의 삶에서 우리는 어떻게 벗어나야 할까요? 참으로 어려운 숙제입니다. 본문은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도로서 우리들이 죄와 맞서서 싸워야 할 때가 있기도 하지만 때로는 피해야 할 때가 있기도 합니다. 싸우거나 피하거나 그 방식은 다르지만 두 가지 다 죄와의 싸움에 있어서는 중요한 전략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영적 분별력, 판단력이 필요합니다. 피해야 할 죄를 내가 끝까지 싸워보겠다고 이겨보겠다고 하는 것은 어쩌면은 어리석은 판단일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셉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그 유혹 앞에 맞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죄다라는 것을 말한 후에 그럼에도 계속해서 그 보디발 아내의 유혹이 멈추질 않자 요셉은 자신의 옷이 벗겨지기까지 그 유혹을 피해서 도망쳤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늘날 우리에게 더 큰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그들은요, 당시 상인조합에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에는 지역마다 길드라는 상인조합이 있었는데 그 길드의 회원이 되려면은 황제 숭배 그 행위에 참여해야 하는 그런 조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성도들은 이것을 거부했습니다. 먹고 살려면 어느 정도 타협을 해야 한다는 삶의 실질적인 압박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성도들은 경제적인 큰 어려움을 겪고 그냥 살아가겠다 그렇게 선택한 것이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삶과는 너무나도 다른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세우셨는데 소금과 같이 짜게 하지도 못하고 일 절에 천사의 영광으로 땅이 환해졌다라고 하는데 좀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그 자리에 환한 빛이 보이지 않는 까닭은 무엇이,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으면서도 하나님이 전혀 안 계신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것은 여러분에게 뭐라고 드리는 말씀 이전에 먼저 제 자신에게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 절에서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경외함으로 이 땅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떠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떠나라고는 했는데 뭐 산이나 숲이나 아니면 광야의 무슨 수도원 같은 데 가서 살 수는 없잖아요. 아이들 학교도 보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래전에 사회와 어떻게 보면 좀 격리된 그런 신앙 공동체 같은 데 들어가서 살아볼까 하는 생각을 잠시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 자신을 볼 때에 너무나도 연약하고 계속해서 죄에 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힘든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서 같이 산다라는 그런 얘기를 듣고는 잠깐이지만 그곳에 가서 살면은 좀 낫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의 죄에 참여하지 않고 거기서 벗어나서 살아가려면, 그리고 세상 문화에서 세상의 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전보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렇게 동행하는 길밖에는 없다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의 유혹이 다가올지라도 결코 흔들리거나 요동하거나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왜냐? 내가 잘나서, 내가 뛰어나서, 내 믿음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친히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예언자들이여 즐거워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대들을 위하여 그 도시를 심판하셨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이 그대들을 위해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공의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 까닭은 세상 죄에서 나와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고 믿음을 지키는 우리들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일하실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오늘도 믿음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들 믿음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간다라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타협해야 할 것 같고 은근슬쩍 믿음을 내려놓고 세상의 가치와 방식을 쫓아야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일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요셉과 같이 세상에 죄악된 것, 유혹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용기와 판단력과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간 바벨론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땅 가운데 거룩함을 잃지 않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심판주 공의로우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그렇게 믿음 가운데 살기를 결단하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